이재명 대표가 이 행사를 언제 한 거예요? 어떤 행사에서의 발언을 가지고 지금 그 에이아이 분야에서 전문가들과 대담하면서
어 오피큐알이라고 모두의 질문 큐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지난 이 일에 공개된 영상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그중에 에이아이가 향상시킬 생산성 일부를 국민들이 나눠 가질 수 있으면 좋겠다.
네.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예를 들면 국민펀드로 투자를 했는데 지금도 국민연금이 그런 투자하죠. 거기서 회수되는 이익을 국민들에게 나눠주면 세금을 덜 걷어도 되는 거 아니냐.
네.
왜냐하면 애초 투자금이 세금으로 한 거니까.
네. 그런 그러니까 국가가 전략 산업을 지정해서 성장 초기부터 국민의 세금으로 집중 투자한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이런 주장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이익을 그 지분만큼 국민들에게 나눠주면 세금을 덜 걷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을 한 건데
근데 이 생산성 향상의 결과물을 공동체가 일부나마 만약 가지고 있었다면 전 세상이 달랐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 도래할 인공지능 사회에 인공지능으로 인한 엄청난 생산성의 일부를 공공의 영역이 가지고 있으면서 국민 모두가 그걸 나누는 시대도 가능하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인공지능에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중에 일부를 국민 펀드나 아니면 국가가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서 생기는 생산성의 일부를 국민이 모두가 골고루 나눠 가지면 그 세금 굳이 안 걷어도 되고
근데 그거, 그거 아니더라도요. 이게 지금 가령 뭐 이조를 쓰기로 했으면 이조가 다 세금이지 않습니까?
세금이죠. 국민이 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당연히 이 여기서 나온 결과물을 시민들은 어떻게 나눠 가질 건데가 처음에 이걸 시작하면서 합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가능하다고 보는데 엔비디아 같은 회사가 하나 새로 생겼다. 그중에 국민의 목 지분이 삼십 퍼센트다. 네. 그래서 그 칠십 퍼센트는 민간이 가지고 네. 삼십 퍼센트 국민 모두가 나누면 굳이 세금에 막 그렇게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 오지 않을까요?
네네네. 예. 저는 그거 되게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걸 듣고 나서 빨갱이라고 말하는 게 저는 그게 황당한 <laughs> 황당하다고 생각하는데 지금도 국민연금이 기업 투자를 하고 다른 나라들도 국부펀드나 국민펀드 다양한 투자를 하죠. 근데 이재명 씨 발상은 투자금이 다 세금인데 투자가 성공했을 때 회수되는 이익을 세금 경감을 위해 직접 돌려주는 방법도 있지 않냐?
네.
이런 발상이에요.
그러니까 국가가 투자를 했으면 그만큼 지분 확보를 해서 그걸 국민들에게 돌려주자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매우 논의해 볼 만한 사안이라고 보는데 그런데 이제 이재명 대표 이런 말을 하자마자 실제로 이재명 대표가 하지도 않은 말, 국가가 기업 성과를 독점하려고 한다.
네.
시장 경제를 무시한 계획 경제다. 이게 다 어디서 나오는 이야기냐면 빨갱이라고 말할 때 나올 문장이에요. 그러면서 뭐 사회주의다, 뭐 좌파 포퓰리즘이다, 공상소설이다.
국유화하다 다들 일제히 콩을 여는데 잘 보면 이 사람도 공통점이 뭡니까? 다 이번 대선에 나올 걸로 예상이 되는 양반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양반들이 이렇게 이재명 주장 앞뒤를 왜곡하는 거는 실제 그 내용이 문제라서가 아니라 뭐 내용이 무슨 문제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좋지. 대선이 코앞에 왔다. 이런 징후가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읽습니다. 어, 다 나왔네? <laughs> 한마디씩 걸치고
네, 오세훈 사회주의, 윤상현 좌파 포퓰리즘, 유승민 공상소설 같은 얘기, 이준석 국유화.
다 빨갱이란 얘기예요, 이게. 예, 다 빨갱이란.
아니 근데 이준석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표가 엔비디아 국유화로 세금을 없애겠다라는 비현실적인 정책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 엔비디아 국유화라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엔비디아 같은 기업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업을 투자해서 우리가 만들게 되면 거기서 투자한 만큼 이익이 생길 텐데 그 이익을 국민들한테 직접 나눠주면 좋지 않냐 이 말인데 엔비디아를 국유화하겠다는 발상이다라고. 다 거짓말이, 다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페이스북에 에이아이가 불러올 미래에 대한 무지도 문제지만 한국말도 제대로 이해 못하는 그런 수준의 지적 능력으로 어떻게 대한민국을 책임지겠느냐. 극우 본색의 거의 문맹 수준의 식견까지 참 걱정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일 등 주자한테 엉겨붙으려고 하는 겁니다. 예. 그건 이해가 가요.
이
저, <laughs> 저, 저런 방식 아니고는.
뭐 에이아이, 기술 혁신, 미래 이런 의제를 이미 뺏겼죠.
저는 그래서 이거 안 보다가 저 뉴스가 나와서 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거꾸로 이분들이 도와주고 있는 측면도 있습니다.
네, 많이 봐주세요. 아까 진행하던 박태웅 의장 같은 경우에는 민주연구원 집단지성센터장을 맡고 있기도 한데 그 모두의 질문 큐에서 여러 가지 질문들 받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대선 주자들이 대선이 다가왔다고 확연하게 느껴서 이러는 거라 모르는데, 왜냐하면 헌재가 사실 이번 주에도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도 했는데, 그러면은 어제 정도에 예고했어야 되거든요.
빠르면 네.
선고가 언제라고. 근데 선고 일자를 예고하는 대신에 평의 일정을 잡았어요. 평의 계속 의논한다는 얘기죠.
네.
어제도 잡고 이번 주 금요일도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 날 선고가 없는 거예요. 지난주에는 이제 빠르면 이번 주 금요일도 선고 가능하다는 전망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건 지나갔고,
네. 네. 그리고 오늘과 그리고 금요일에 재판관 평의를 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정을 보면 십칠 일, 다음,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일정이 없어요. 다음 주가 통으로 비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마 다음 주가 매우 유력하지 않겠나라고들 전망합니다. 이 보수 잠재 주자들도 이 일정을 매우 잘 알고 있고, 탄핵이 인용된다고 보니까 일제히 이재명과 엉겨붙으려고 하는 거 아니겠는가. 이재명 대표가 에이아이 관련해서 무슨 얘기 했는지는 보다 보니까 상당히 흥미롭던데, 헌재가 위헌 결정을 내렸잖아요. 아홉 번째 재판관에 대해서 임명하지 않은 건 위헌이라고.
네. 마은혁 후보자에 대해서.
최상목 대행이 아직도 임명을 안 합니다. 아직도 임명을 안 하고 그 이유가 국무위원 다수가 동의해서래요.
어제 국무회의에 앞서서 비공개 국무위원 간담회를 열었는데 여기에서 그런 건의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아니 국무위원들이 헌재야?
그러네요.
지들이 뭔데 자기들끼리 안 하면 안 하고 그래.
헌재보다 위에 있나요?
헌재가 위헌 선고를 했으면 공무원은 즉시 따라야 해요. 그런데도 안 하잖아요. 전 두 가지를 확인했다고 보는데, 하나는 최상목 대행이 아홉 번째 재판관인 마은혁을 바로 임명해서 헌재로 하여금 갱신한 절차를 밟도록 윤석열 변호인단이 요구해서 계속 시간을 지연시키려고 하는 작전이 있을 수 있다. 이게 자, 지난주에 그런 우려가 있었어요. 일단 그 작전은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최상목 대행, 대행은 임명하지 않고 국, 국힘에서도 임명하지 말라고 요구를 했거든요.
네. 권성동 원내대표가 최상목 대행이 야당의 겁박에 동요하지 않아야 한다.
임명 거부해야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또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윤석열 쪽에서는 적어도 헌재 재판관 여덟 명으로 가는 게 탄핵 기각에 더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아요. 만약 아홉 명이 되면 시간을 끌 수는 있는데, 시간을 끈다는 거는 언제까지 끌어내면 진보 성향의 재판관 두 사람이 임기가 다하는 게 사월 십팔일이죠.
네, 문형배 재판관과 이미선 재판관의 임기가 사-
예. 그것도 옵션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쭉 사월 십팔일까지만 밀 수 있다면 두 사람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까지 밀 수 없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괜히 아홉 명으로 탄핵 인용 가능성을 높이는 것보다는 여덟 명으로 하는 게 탄핵 기각의 가능성이 더 있다. 적어도 윤석열 쪽은 이렇게 판단한 걸로 보입니다. 그게 확인된 것이고.
그 그리고 극우, 뭐 보수 이런 유튜브에서는 이미 오 대 삼으로.
확정됐어요. 자기들끼리는. 예. 오 대 삼 기각이라고. 자, 또 두 번째 확인할 수 있는 건 최상목 대행이 바지라는 거예요. 최상목 대행은 자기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임명했었어야 해요. 안 그러면 처벌받거든요. 왜냐하면 헌재가 저런 판결을 하면 모든 기-, 국가기관에 대해서 기속력이라는 게 생깁니다. 뒤집을 수도 없고 반드시 따라야 되는 의무가 생기는데, 공무원인데 위헌 판결이 났는데 아니 다른 국무위원들이 하지 말라고 그래서요. 이건 이유가 안 되거든요. 임명 안 하잖아요. 이건 직무유기고 처벌받게 돼 있어요. 그런데도 그런 개인적인 불이익을 감수하면서까지 굳이 지금에 와서도, 지금 임명해도 사실은 이 헌재가 구인체제가 안 되거든요. 윤석열에 대해서는. 근데 임명 안 하잖아요. 이거는 본인 판단이라기보다는 윤석열 측 또는 국힘의 의지, 그 의지를 대리하는 바지라는 게 이번에 확인된 거 아닌가?